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시타르트 대 위트레흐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시타르트는 시즌 초반 승점을 잘 획득하며 중위권 순위를 유지했다. 그러나 최근 4연패를 당하며 강등권과 격차가 줄어들었다. 핀토와 비타 등 오버래핑에 강점이 있는 풀백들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섰지만 그로 인해 수비 부담이 더 커졌고 로레인츠의 중원 존재감도 아쉽다. 할릴로비치가 있긴 하지만 최근 골 결정력 저하도 생긴 모습이다. 위트는 아약스를 제압하고 연패에서 벗어났다. 시즌 초반 충격적인 최하위 추락이라는 성적을 맛보았지만 흐름을 바꿀 확실한 결과를 냈다. 툰스트라를 대신에 선발 출전한 라비아드가 주전으로 가능성을 보였고 데스코트는 골은 없었지만 적극적인 경합을 하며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했다. 접전을 본다. 아약스를 제압하고 원정에 나선 위트지만 이번 시즌 원정 경기력이 너무 떨어진다. 연패의 시타르트라 해도 쉽게 경기 흐름을 내주진 않을 것이다. 두 팀이 90분 내내 치열하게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 유력한 경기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랑스 대 낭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랑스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경기에서 르아브르에 승리하지 못했다. 점유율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했고 많은 유효 슈팅도 기록했지만 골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극도로 부진하던 시즌 초반을 지나 점차 강팀에 걸맞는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주중 챔스에서는 호벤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조별 예선 통과를 위한 여정을 이어가기도 했다. 낭트는 몽펠리에를 잡고 연승에 성공했다. 선발 공격수로 나선 몰렛이 결정적인 기회를 골로 연결했고 치리베아와 시소코가 중원에서 탄탄한 경기력을 보였다. 몇 시즌 전 FA컵을 우승할 때의 전력과는 차이가 있지만 부진했던 지난 시즌의 악몽을 지워내고 있다. 랑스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가 있긴 했지만 홈 일정이었기에 이번 경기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다. 또 불안하던 수비 라인이 그레딕과 하이다라를 중심으로 살아났기에 시몬과 몰렛을 앞세울 상대 역습을 막아낼 수 있다. 토마손의 위력적인 패싱게임 속에 홈에서 기회를 맞이할 것이고 소토카와 사드가 해결할 랑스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